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일단 반등이 나와주었고요. 코스닥, 코스피 양쪽 다 나와주었고, 이게 지금 추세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일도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양봉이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장대 양봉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추세적으로 계속 양봉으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아직 확신하지 않아요. 이런 캔들이 지금 이런 지금 도치 캔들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캔들이 나오는 경우는 그 다음에 양봉이 나와도 추가적으로 다시 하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봉이 나와도 여기서 따라 들어가면 물리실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계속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과거의 차트들을 보면은 올라가기보다는 이렇게 양봉이 하나 쓰더라도 양봉이 쓰는 경우도 다시 이렇게 또 음봉 맞고 떨어진다든지 음봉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저께 영상 보고 오셨고요. 일단 다행히 이제 양봉 나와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안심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향후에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하고 어느 정도 예측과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일반적으로 이게 만약 올라가는 흐름으로 갈 경우, 올라갈 경우는요, 약간 요런 약간 도치성 흐름, 이런 도치성 흐름이 이렇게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약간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는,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요거는 상승으로 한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크게 밀리지 않는 음봉도 괜찮습니다. 이런 약간 음봉 형태지만 음봉이나 양봉 형태 이런 붙어서 가는 차근차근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V자로 올라가는 것도 예측을 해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저께는 최악의 상황 다시 하락하는 경우를 예상을 했잖아요. 일단 양봉까지 쓰는 거는 이상이 없고요. 지금 예상한 대로 양봉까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갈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도찌나 어떤 작은 음봉 형태로 이렇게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될 것이고요. 만약에 이제 이게 떨어지는 흐름으로 갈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렇게 조금 음봉 형태로 이렇게 크게 큰 음봉이 나오면서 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밀리고 밀리고 이런 식으로. 근데 또 밀리면 또 오릅니다. 이런 거는 밀리면은 다시 또 이렇게 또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게 반등 형태, 이런 양봉 형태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이제 떨어지게 되면 다시 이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음봉 형태로 또 떨어지는, 그러면서 밀리면서 어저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최악의 상황에는 1940 정도, 까지 밀릴 수 있는데 만약에 떨어진다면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매수 자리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반등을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저희가 그 모든 분들이 다 떨어지는 얘기 할 때 제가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렸잖아요. 매수하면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고, 반등이 지금 이틀 연속 이렇게 나와주었죠. 그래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통 5%에서 10% 정도는 무난하게 먹으셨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종목 잠깐 한번 보면요. 그래서 정리해 드리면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 작은 도찌나 작은 음봉 형태로 올라가게 되면 한번 다시 상승하는 흐름으로 나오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큰 음봉이 자꾸 뜬다, 큰 음봉 형태가 나오면 추가적인 또 하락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경우에 대응을 또 다시 해야겠죠. 그런 경우는 이제 이게 깨지면 3052선이 깨지게 되면 한 2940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매수하게 되면은 반드시 수익이 날 걸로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3000이 깨진 경우에는 깨지더라도 다시 반발 매수세로 상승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이고요. 제가 그리고 이제 저번에 이제 하락할 때 종목을 좀 많이 드렸거든요. 종목을 한번 매수해 보시라고 이제 얘기를 드린 건데, 떨어질 때는 잘 말씀을 안 드립니다. 왜냐면 떨어지는 땐 다 떨어지는데 그거를 종목을 드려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다 떨어지는데 괜히 사서 물리는데. 그래서 아예 종목 얘기 자체를 안 합니다. 근데 이제는 뭐 반등 구간 자리에서는 제가 종목 얘기를 해요. 그걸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위주 종목 보겠습니다. SCD 같은 경우 여기서 말씀드렸고 지금 반등 나왔는데요. 좀 다시 하락하더라도 또 계속 반등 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흐름 나올 수 있고, 제가 이 거래량이 계속 있었잖아요. 이런 게 메이저들이 매수한 거거든요. 매수하고 이거 나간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장 안 좋을 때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이런 게 이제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 뭐 LCD, OLED 관련된 주잖아요. 그 분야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충분히 더 먹을 수 있는 반등 구간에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혹시 사신 분들 더 가지고 계셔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하락한다면 또 추가로 또 매수할 필요가 있고요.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여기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반등 나왔습니다. 근데 뭐 떨어진 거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반등이고요. 하지만 수익은 뭐 한 7, 8% 되겠죠. 뭐 어쨌든 지금 말씀드린 거는 바로 하락하지 않으면 요 빨간색 선, 그러니까 21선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지수가 막 흔들리면서 쭉 떨어지지 않는다면 이 종목들은 빨간 선까지는 기본적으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SCD도 마찬가지, 요 빨간 선까지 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JMT도 빨간 선하고 멀죠 아직. 근데 요건 이제 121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부딪힐 수는 있지만 요 정도까지는 그냥 일단 무난하게 갈 수 있겠다. 지수가 크게 갑자기 급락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뭐 저도 이거 매수했었는데요. 이거는 갑자기 장중에 막 올라가서 뭐 반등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올라가서 일단 매도했는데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크게는 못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수익은 크게 어떤 종목보다도 큰 수익을 내긴 했는데요. 왜냐면 비중은 조금 실었거든요. 그래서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엄청난 반등이 왔죠. 이거는 고점 들고 또 한번 가는 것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 앞으로도 예상돼요. 그리고 실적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이 없고요. 여기서 쌍봉 형태였기 때문에 살짝 걱정했는데 이렇게 지지하고 거래량이 터져 주었네요. 다행히. 혹시 사신 분들 여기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이날 살 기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사신 분들 좀 축하드리고요. 인지 디스플레이 요 종목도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생각되는데 뭐 이 자리에서는 살 수가 없었겠죠. 어떻게 지지할지 안 할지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근데 여기서도 큰 반등이 나왔고 이날도 반등이 나왔고 뭐 그냥 여기서 팔아도 6, 7% 정도 수익이 나고요. 근데 어쨌든 빨간 선까지 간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SK 하이닉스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 다시 상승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일진전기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양봉 4%, 5% 거의 10% 정도 지금 상승 중이지만 뭐 좀 올라가서 샀더라 하더라도 7% 정도는 수익이시겠네요. 조금 더 반등을 기대해 볼 만 하고요. 혹시 다시 밀린다면 또 추가적으로 아까 SCD하고 비슷하죠, 모양이. 다시 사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떨어지면. 근데 아마 크게 안 밀릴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글루 시큐리티도 이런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흐름 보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지금 이틀 연속 상승하는 흐름 나오고, 이게 올라간다면 여기서 또 양봉이 한번 뻥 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 21선 뚫고 가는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림제지, 그 다음에 대림제지는 뭐 크게 올라가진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뭐 손해는 아니고요. 앱코 같은 경우도 지금 올라갔고, 그 다음에 근데 좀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떨어졌습니다. 여기 아무래도 기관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크게 요 73,600원을 훼손하지 않으면요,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만합니다. 근데 여기 73,600원이 깨지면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SD바이오 센서, 여기 하도 많이 떨어지고 실적도 좋은데 주가는 바닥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한 번 더 떨어졌다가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반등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쌍바닥 형태로 해서 올라간다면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일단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특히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이제 그 거래량 터지면서 박스권 돌파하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요 종목은 이제 제가 그 하락하는 종목이 아니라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이건 조금 잘못되면 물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샀는데 물렸어요. 저도 물렸다가 단기로 들어갔다가 물렸는데 크게 뭐 거래량 터지고 해서 안 팔아도 될 것 같아서 왔는데 오늘 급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박스권 돌파했기 때문에 이 올라간 것만큼 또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좀 요즘 많이 보이는데 제가 그런 종목 한 가지 HLB처럼 막 그렇게 가는 종목은 아니지만 약간 비슷한 종목, 박스권 돌파할 것 같은 예상되는 종목 이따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수익 나고 어쨌든 정확한 타점에서 말씀드렸고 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개인들은 지금 이런 비중 그 지수를 예측하면서 어느 정도 예측하면서 저점에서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런 요령도 좀 필요합니다. 그냥 들고 계속 이제 갖고 있는 것도 그럼 언젠가는 뭐 주식 올라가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부채가 늘어나다 보니 계속 돈을 찍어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자산 가치가 올라가니까 주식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해서 언젠간 올라가겠지라고 하는데, 또 개인들은 그렇게 무작정 기다릴 수만은 없는 게 현실입니다. 사고팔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6개월 동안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졌잖아요. 7개월인가요? 7, 8개월 동안 지금 쉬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개인들이 좀 견디긴 어렵죠. 그리고 이제 그 벌써 10분, 제가 지금 방송한 지 10분 지났는데 빨리 말씀드려야겠네요. 일단은 이제 그 아까 지수 시황 말씀드린 거 예측한 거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고요. 오늘 드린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은요, 이제 삼천당제약이라고 있습니다. 삼천당제약이 있는, 일단 삼천당제약, 그 다음 안과용제 전문기업, 신규 파이프라인 확보 사업 다각화, 이렇게 안과용제 전문기업으로서 여러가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특히 지금 관심 있게 보는 분야는 요거거든요. 황반변성 치료제 바이오시밀러 3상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2020년 5월에 3상 진행 중이고 2023년에 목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황반변성이 뭐냐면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일어나요, 눈에. 그러면은 이게 좀 심해지면 안 보이는 건 물론이고 실명까지 될 수 있는 그런 병이거든요. 그래서 황반변성이 있는데 지금 황반변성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주변에 저 아시는 분들도 지금 황반변성인 분들이 꽤 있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요즘에 심각한 질환들이고, 어떤 기사를 보면은 이 황반변성이 70대 4명 중 1명이 황반변성이라는 뭐 그런 기사도 있습니다. 70대 4명 중에 1명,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황반변성이 요즘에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노인 나이 드신 분들 사이에서. 근데 이게 우리나라 인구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의 500만 명 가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70대 이상이 500만 명 가까이 되는데 그 중에 4분의 1이니까 그냥 어림잡아도 100만 명이라고 치면은 100만 명, 120만 명인데 100만 명 정도라고 치면은 꽤 많은 숫자거든요. 왜냐면 암에 걸리는 인구가 100만이 안 돼요. 25만인가 제가 알기로 그렇거든요. 암 걸리는 게 25만인데 이 황반변성 걸리는 거는 100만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치료제는 이게 이제 70대 이상인 분이 만약에 황반변성에 걸리게 되면요, 이 치료제를 계속 맞아야 돼요. 주사를 계속 맞고 계속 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걸리는 분도 많지만 주기적으로 이제 약을 소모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3상에 성공해서 삼천당제약이 이제 황반변성 약을 치료제를 팔게 된다 하면은 꽤 많은 지금 저는 매출이 발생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수익이 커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근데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박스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거래량이 여기서 한번 터졌고 또 터졌는데 지금 거래량 다시 터지면서 지금 위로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거든요. 장 안 좋은데도 다른 거 더 떨어지는데 지금 얘는 계속 올라갔어요. 이렇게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요. 200으로 보세요. 여기 한번 급등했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이 박스권을 뚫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박스권 돌파하면 이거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이 돌파하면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큰 시세 한번 노려보고 들어가실 분은 여기서 뭐 조금 물리더라도 그냥 매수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황반변성 3상 치료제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고요. 이거는 그러니까 뭐 눌림목 매매가 아니고요. 이제 많이 떨어진 거 반등 노리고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HLB 같이 큰 시세 한번 노려보고 들어가는 분들, 조금 제약주니까 어느 정도 안정성도 있고요. 바이오주는 제가 좀 추천해드리기가 조금 그래요. 혹시나 떨어지면 또 힘드시잖아요. 조금만 떨어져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으면 뭐 종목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다 같이 떨어지는 거니까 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좋은 종목은 조금 덜 떨어지긴 하겠지만 결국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드리는데 상당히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이거는 지금 떨어져도 시장에서 강한 모습 보였기 때문에 한번 요거 돌파하면 좀 크게 큰 시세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천당제약 오늘 메인 종목으로 제가 조금 강조드리고 싶고요. 황반변성 3상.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많이 떨어졌는데 실적이 괜찮은 종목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종목으로는 일단 첫 번째로 SGC에너지, 에너지 관련주거든요. 에너지 관련주인데 뭐 실적은 당연히 좋습니다. 실적은 다 제가 체크를 했고요. 이게 에너지 쪽이 요즘에 좀 핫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다시 추세를 꺾지 않고 다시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근데 뭐 조금 그러니까 조금 눌린 목이 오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뭐 정확히 가격대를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41,400원에서 45,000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많이 떨어진 게 아니라서요. 충분히 좋은 시세 한번 노려볼 수 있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주저하지 말고 한번 사보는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SGC에너지 일단 오늘 삼천당제약 다음 종목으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이에이라는 종목인데요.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전문으로 자동차 전장 분야, 자동차 반도체 관련된 그 종목이에요. 얼마 전에 자동차 반도체가 부족해서 쇼티지가 발생해서 난리가 났었잖아요. 아마 실적이 이제 뒷받침되지 않을까, 그런 일들 때문에 라고 했고, 지금 6개월 영업이익이 작년 영업이익을 이미 능가했어요. 그래서 실적은 꽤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많이 급등 나왔다가 지금 많이 또 기간 조정, 가격 조정도 살짝 받고 기간 조정도 어느 정도 받은 상태인데, 121선하고 이 밑에서 지금 놀고 있지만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하면서 점차 위로 또 올라가지 않을까 한번 그런 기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급등 나왔기 때문에 뭐 이 원위치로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도 자동차 관련된 종목인데요. 예전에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조정받고 다시 올랐다가 지금 거래량에서 한번 터졌는데 여기서 올랐다가 지금 121선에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실적이, 이 종목은 실적이 참 좋아요. 실적이 지금 마이너스였다가 적자 작년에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적자가 나왔었는데요. 지금 다시 흑자로 전환되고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도 지금 작년에 비해서 87% 늘어나는 모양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거래량도 좀 여기서 한번 눌림목 나왔는데요. 이렇게 떨어질 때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명신산업 좀 보던 종목인데 한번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진흥기업 같은 경우는 오세훈 관련주고 건설주인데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단은 이때 많이 떨어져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매수했다가 파는 적이 있는데 지금 또 다시 떨어져서 반등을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운 좋게 또 오세훈 씨가 뭐 또 어떤 이슈가 있으면 또 한번 급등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노리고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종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바디텍 메드라는 종목이고요. 이것도 지금 많이 하락을 했는데 예전에 거래량이 터졌다가 상승했다가 이제 하락하는 그런 종목이고, 실적도 뭐 진단 카트리지 쪽 하고 있는 회사고, 의료 쪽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실적 부분은 큰 문제가 없고요. 이미 작년하고 비슷한 실적인 것 같아요. PER도 낮고요. 그래서 한번 이 눌림목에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것도 한번 들어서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에스엘이라는 종목입니다. 에스엘 종목 이제 자동차 관련주인데요. 자동차 전장산업, 자동차 램프, 자동차 부품 관련주거든요. 램프, 파츠 및 기타. 실적이 이 종목도 상당히 괜찮아요. 여러 회사로부터 납품을 하고 있고, 전기차에도 이런 램프나 이런 건 당연히 들어가기 때문에 뭐 보시면 실적이 아주 지금 괜찮고요. 그리고 보통 파동상 1파, 2파가 나왔는데 아직 3파동이 지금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밑에 자리에서 매수하게 되면 3파동을 한번 먹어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동차 관련된 쪽이 저는 일단 좀 좋아 보이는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 매수하시면 조금 더 눌릴 수 있는데요. 이때 거래량이 한번 터졌고, 거래량 터진 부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로도 괜찮고 장기로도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정도 더 떨어질 수 있어요. 만약 지수가 빠지면 여기 뭐 한 5%에서 10% 정도는 더 추가적인 하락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자리에서 한번 더 사본다면 뭐 그렇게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삼천당제약은 이제 고점 돌파할 걸 예상하고 매수해서 고점 돌파하면 큰 시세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SGC에너지 자체는 에너지 관련주로서 실적이 상당합니다. 아까 보지 않았는데요. 이 종목도 실적이 보시면 지금 엄청나게 <laughs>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괜찮습니다. 한번 사보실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이 추세적으로 지금 하단에 있기 때문에 매수하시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될 수 있고요. 아이에이 같은 경우도 지금 기간 조정 상당히 거쳤습니다. 6개월, 7개월 정도 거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반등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 근데 꼭 사신다면 삼천당제약하고 SGC에너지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신산업 요것도 지금 좋게 보는 흑자로 전환된 종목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아이에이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가는데 어쨌든 이 선들이 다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횡보하고 횡보 조정 과정을 거치고 나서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근데 명신산업은 어쨌든 121선이나 이런 데 위에 있기 때문에 뭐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진흥산업 같은 경우는 낙폭과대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그 반등세를 한번 노릴 만한 자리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주봉으로 보게 되면 어쨌든 여기에서 강력한 지지대가 있거든요. 요 라인이 요런, 아이고, 뭐야. 요런 부분이 강력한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지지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스엘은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인데 이제 1파, 2파에서 3파가 아직 남아있고, 한 번 더 반등해 볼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적도 괜찮고요. 근데 만약 불안하시면은 일단 삼천당제약과 SGC에너지만 사시는 거, 하나 더 추가한다면 명신산업 정도? 그 정도 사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뭐 아이에이나 진흥기업, 에스엘 같은 경우는 약간의 더 추가적인 하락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뭐 하락하는 거 싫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 참았다가 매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보는 급등주 급등주도 요즘 좀 많이 보고 있는데, HLB 같은 경우도 말씀드릴까 말까 하다가 자리가 이게 조금 높은 자리라 혹시나 또 물리실까봐 말씀 안 드렸는데, 요거는 사실하는 말씀은 아니고, 최근에 이제 좀 뭔가 흐름이 상승 흐름으로 나올 것 같은 종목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떤 약개발 쪽이겠죠, 당연히. 근데 이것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한번 관심 있게 볼만하고요. 동원시스템 같은 경우도 요 전고점을 일시적으로 돌파했어요. 그래서 바로 안 가더라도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며칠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터지는 흐름으로 갈 수 있고, 지금 동양피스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 돌파했거든요. 그리고 양봉이 거래량 터지면 양봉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올라타야 돼요. 사실은 물리더라도 그냥 올라타면 이렇게 고점 돌파한 건 또 갑니다. 계속. 그래서 여기까지가 고점이잖아요. 그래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지 않을까, 동양피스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실적을 안 보고, 이런 종목들은 실적을 보면 안 돼요. 그냥 세력들이 올리는 거라 안정성 버리고 리스크 감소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진양제약, 지놈앤컴퍼니, 동원시스템즈, 동양피스톤, 단기 단타 매매도 이런 자리에서 이런 종목들로 하는 거죠. 보통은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종목. 사실 단타는 아까 말씀드린 이 삼천당제약이나 이런 걸로 하는 건 아니에요. 이런 거는 이제 스윙으로 단기로 이제 한 일주일 정도나 아니면 한 달, 두 달, 아니면 세 달 정도까지 해서 이제 요런 구간을 먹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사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자리에 사서 스윙으로 이런 자리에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좀 다릅니다. 결이. 삼천당제약, SGC에너지, 명신산업, 아이에이, 진흥기업, 에스엘 같은 경우는 스윙 종목이고요. 이런 거는 이제 거래량이 터져서 이제 막 HLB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단기 매매로 하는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가급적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왕이면. 이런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리면 며칠 또 이제 고생하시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스윙 종목 위주로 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단기로 먹고 나오면 좀 짜릿하긴 한데 또 물리면 자괴감도 오고 그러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한 종목을 크게 물려서 단기로 보다가, 제가 스윙으로는 거의 손해를 안 보는데 최근에 단기 매매 좀 연습하다가 이제 한 종목 손해 크게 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손절할 때 좀 고통스러웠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조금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는 조금 두 달 정도의 어떤 훈련 과정을 좀 거쳐서 아무리 오래 하신 분들이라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 좀 고생 많으셨고요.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편한 밤 되세요.